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이백칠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 인대 뭐 이런 걸 자주 씁니다만 요즘 한자를 쓰지 않는 시대다 보니 한자는 어떻게 쓰는가 하는 것을 어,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근육, 근막이라는 말도 막 가끔 합니다. 인대, 인대가 있다. 뭐가 강인하다고 할 때 인자가 같은 말이다. 네, 인대는 뭔가 아주 질기다. 그렇죠? 네, 그런 것인데 어떤 글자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또 아킬레스 건이다 하는 그런 말도 하죠. 이때는 이, 이러한 건자다. 근육의 건자와는 어, 발음에 좀 어, 헷갈릴 수 있지만은 어, 다른 글자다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네, 막, 어, 근육이란 말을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근육, 힘줄이다. 힘줄. 그리고 어, 고기육이다. 살을 얘기한다. 사람의 살, 그리고 살과 힘줄을 얘기한다. 네, 뼈가 있으면, 그렇죠? 뼈를 각 관절을 연결해주는 힘줄이 있을 것이고 또 거기에 살이 붙어서 만드는 것이 근육이다. 힘줄근은 대죽에 갈빗대 럭이 붙어 있다. 네. 힘줄은 좀 어, 세다, 강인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대나무도 상당히 좀 단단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에 섬유질이 많다. 네. 갈빗대도 어, 사람의 몸을 보호해야 되므로 상당히 아주 튼튼합니다. 이것이 합쳐져서 힘줄근이란 그런 글자로 되었다. 이것이 또 쓰이는 또 낱말이 또 몇 개 있습니다. 그것도 뒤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기육은 어, 부수 글자입니다. 그렇죠? 예, 예전에는 이런 모양의 글자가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 네, 이것이 이제 다룰자와 비슷하죠. 그래서 어, 고기육이 다른 글자와 합쳐서 쓸, 쓰일 때는 이러하게 표현될 수도 있다. 이때를 이제 어, 다 어, 우리가 어, 육다룰이라 한다. 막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육이란 말을 국어 사전에서 보니 힘줄과 살을 통틀어 이루는 말이다. 그렇죠? 동물의 운동을 맡은 기관이다. 네. 힘줄이 있어야 또는 살이 있어야 뼈만 가지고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기능을 보면 이제 수의근이 있다. 수의근이다. 그러죠? 근, 근육이다. 또 불수의근이 있다. 불자가 붙는. 수의라는 것은 뜻대로라는 말이죠. 의는 뜻이다. 수는 따른다. 뜻에 따르는 근육이다. 내가 내 뜻에 따르는 근육이다. 내가 자, 오른팔을 펴 할 때는 이렇게 펼 수 있습니다. 내, 내 생각대로. 그렇죠? 이렇게 어, 앉아라, 서라, 뭐 고개를 돌려라. 다 이제 내 뜻대로 움직이는 근육을 수의근이라 한다. 그것은 이제 골격을 이루는 이제, 어, 근육이다. 근데 내 말을 듣지 않는 근육이 있습니다. 불수의근. 내 뜻, 내 뜻과 내 뜻에 따르지 않는 근육이다. 예를 들어서 내장에 있는 근육이다. 우리 몸에 있는 내장 근육은 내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수의근이다. 자, 창자가 좀 어떻고 뭐가 간, 간이 어떻고 내장을 자리를 좀 바꿔야 되겠다. 내가 그렇게 생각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불수의근이다. 막 이런 것이 있다는 것 우리가 어, 학창시절에 배운 것입니다.
자, 근막이라는 거 있다. 막. 막은 이제 무엇을 둘러싸고 있는 막이에요. 네, 그렇죠. 껍질 같은 것이다. 그래서 근육의 겉을 둘러싼 막이다. 근막이다. 근육의 겉을 싸고 있고 근육의 수축, 예, 수축을 조절하는 섬유 조직으로 이루어진 엷은 막을 어, 근막이라고 한다. 네. 피부 깊은 곳이나 근육, 장기, 몸 안의 공간을 싸는 층을 말한다. 각 장기마다 이렇게 막들이 있겠죠. 네. 어, 거기에 생기는 것이 근막염이다. 염증이 생기면 근막염이다. 주로 주위에 보면 족저근막염, 그렇죠? 발바닥 밑에 근막이 좀 어, 아프고 하는 것이 염증이 생기는 것이 족저근막염이다. 근자를 쓰는 게 이제 근력이다. 자, 저 어르신 근력이 좋다는 것은 이제 아주 건강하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심근이다. 네, 심장 근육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 심근경색이다. 심근경색. 예. 경색은 이렇게 어, 막힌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사를 할 때 쓰는 철근, 콘크리트 철근 할 때도 이 근자를 쓴다. 네. 어, 힘줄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 네, 철근이다. 복근이다. 배 근육을 복근이라고 한다. 또 우리 몸에는 이제 각 근육들이 이름이 다 붙어져 있습니다. 뭐 이두박근이다, 삼각근이다, 활배근이다, 이런 여러 가지 있는데, 또 재밌는 이름이 승모근이다. 승모. 승은 이제 스님을 뜻한다. 그렇죠? 모는 모자를 뜻한다. 스님들이 쓰는 모자. 네. 글쎄요, 특정하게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예를 들어서 뭐 승무라는 시에 보면, 어, 뭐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썼다. 어, 뭐, 그리고 그림 같은 걸 보더라도, 어, 모자, 고가를 썼다. 그, 뭐 그런 것과 비슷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승모근이라는, 어, 그런 근육 이름이 있는데, 어려워서 그런지 요즘은 등세모근으로 이렇게, 어, 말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생긴 근이다. 예, 이것을, 어, 뭐 스님들이 쓰는, 어, 고깔 모자로 이렇게 본 듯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럭자. 네, 힘줄근에서 대죽이 빠진 것이 이제 갈비럭이다. 그렇죠. 갈비럭. 관련된 낱말이 몇 개 있습니다. 게럭이다. 닭갈비를 얘기합니다. 닭갈비는 먹어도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버리자니 아깝고 먹기도 그렇고, 그런 것은 이제 게럭이라 한다. 네. 어, 삼국지연의 보면 뭐 조조와 관련된 뭐 그런 고사에도 나옵니다. 게럭이다. 네. 어떻게 처리할까? 예. 그, 그렇게 골치 아플 때, 야, 게럭 같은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죠. 늑골이다. 예, 갈비뼈를 얘기합니다. 갈비뼈. 우리 몸의 갈비뼈다. 그런데 이런 것도 늑골이라고 합니다. 배를 만드는데, 나무로 배를 만드는데, 이렇게, 어, 나무를 배를 위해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모양으로 우선의 구조를 짭니다. 이것을, 어, 또 배에서는 늑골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늑막이다. 네, 갈비뼈를 둘러싼 막을 얘기한다. 그게 염증이 생기면 늑막염이 된다. 늑목이라는 것도 있다. 어, 초등학교에 가면 있습니다. 다, 어, 초등학교 때는 다 이 늑목을 타보았다. 자, 늑목. 이런 것이죠. 학교 운동장 어, 구석에 보면 어디에나 초등학교는 있습니다. 이렇게, 어, 갈비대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름대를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그것은 나무로 만든 것이다. 그래서 늑목이다. 만약에 이것을 쇠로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늑철이다. 제가 찾아보니 우리 국어사전에는 늑철이 없습니다. 국어사전에 늑목은 있습니다만, 막 그래도 현실적으로 쇠로 만드는 것도 있기 때문에 늑철이라는 용어들도 인터넷에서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제 인대. 인대라는 것은 아주 질겨야 됩니다. 인대가 질기지 않으면, 인대가 파열이 되면 사람이 기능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주 질긴 인자를 쓴다. 질기다. 그래서 가죽혁이죠. 가죽은 아주 질깁니다. 칼날이다. 칼날. 칼날도 이렇게 아주 탄력이 있고 잘 부러지지 않습니다. 칼날이 부러지면 이제 쓸모가 없겠죠. 그래서 질긴 인이다. 인대는 질기다. 그러한 것이 왜 되냐? 띠, 띠처럼 돼 있다. 그래서 띠되다. 네. 혁대, 요대 할 때 쓰는 이제 어, 되다. 이렇게 되겠죠. 척추동물의 관절의 뼈와 뼈 사이를 잇는 노끈이나 또는 띠 모양의 결합 조직을 인대라고 한다. 네. 관절을 보강하고 그 움직임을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 해서 어, 인대 할 때는 질기다. 질길 인자를 쓴다. 우리가 강인하다는 말을 가끔 하죠. 억세고 질기다. 강하고 질기다. 어떤 사람의 인상이나 의지 따위가 굳세고 질긴 것, 그걸 어, 강인하다고 하죠. 인상이 강인하다. 강인한 인상. 네. 자, 이제 아킬레스건이라는 것도 있죠. 아킬레스건. 우리가 어, 발꿈치에 있는 힘줄을 얘기한다. 어, 그래서 아킬레스 힘줄이라고도 하고 또는 발꿈치 힘줄이라고도 한다. 네. 발 뒤꿈치 뼈에 붙어 있는 힘줄이다. 장딴지 근육을 발 뒤꿈치에 연결시키는 강한 힘줄인데 우리 몸에서 가장 두껍고 튼튼한 힘줄이다. 네. 아킬레스건이 이게 운동선수들은 가끔 아킬레스건이 이렇게 뭐 파열이 됐다, 끊어졌다 그런 얘기 하는데, 그러면 상당 기간 이제 운동을 하지 못하죠. 다 고칠 때까지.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게 문제가 있으면 잘 걷질 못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가장 강한 것이지만은 역설적으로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또 아킬레스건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죠. 우리가 치명적이다는 말을 하게 되면 사람의 목숨, 생명과 관계된 것이다. 생명에 이르는 것이다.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그럴 때 쓰는 말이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가장 사람의 몸에서 강인한 것이 치명적인 약한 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그렇죠? 어떤 어, 운동 그 티, 운동 시합이 있다. 두 팀이 있는데, 자, 상대방 전력을 분석할 때 저 팀에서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은 누구다?
또는 뭐 어떤 야구를 하면 어느 포지션이다. 축구는 또 어느 역할을 하는 사람, 그것이 구멍이다 할 때 이제 아킬레스건이다. 또 사람에게 있어서도, 개인에게 있어서도 그 사람의 가장 큰 약점은 그것은 아킬레스건이야. 그것을 건드리면 안 돼. 또 어떤 회사에는 이, 이, 이 부분이 아킬레스건이다. 약하다. 구멍이다. 그럴 때 쓰는 것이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킬레우스 고사에서 온 말이다. 그렇죠? 신화의 얘기다. 그래서 어, 아킬레우스의 어머니가 아킬레우스를 불사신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 지옥으로 통하는 강물에 아킬레우스를 어, 이렇게 담급니다. 그래서 그 물을, 물을 적시게 되면 그것은 이제 절대로 어떻게 상하지 않는 그런 것이 되는데, 잡을 때 발목을 잡고 넣습니다. 그렇죠. 물에 넣는데, 그래서 물이 묻지 않는다, 강물이. 그래서 그 부분이 약점이 됐다. 그것을 인해서 이제 어, 나중에 아킬레스가 어, 죽게 되죠. 막 그것이 아킬레스 건이다 할 때 이 건자로 쓴다. 육달월에 세울 건자다. 발음은 세울다, 세웠다 이렇게 되겠죠. 오늘 근육, 또 인대, 아킬레스 건을 찾아봤습니다. 근자와 건자를 어, 이렇게 구별을 잘 해야 되겠다. 또 인자는 아주 질기다라는 막 그런 어, 의미의 글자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